자, 여러분 이번에는 응급간호입니다. 응급간호. 자, 응급간호에서는 이제 먼저 첫 번째가 항상 뭐 속보 같은 내용이 되겠죠. 어느 곳에서라도 중요하게 다루는 게 응급처치 구명 4단계. 자, 사람을 구하는 4단계 순서가 있다는 거죠. 항상 우선순위가 있다는 거죠. 그럼 그 우선순위에서 가장 외울 4단계 순서는 어떻게 하자? 기지쇼상이라고 우리 늘 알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때 기도 유지, 그리고 지혈, 그리고 쇼크 예방, 그리고 상처 보호이라고 해가지고 기지쇼상이라고 우리는 외웠습니다. 그죠? 알아두시고. 그럼 이때요, 출혈이 엄청 심하면 사망할 수가 있거든. 그래서 보통 참고로 절반의 피를 잃어버리면 사망합니다. 그 정도로이고요. 그 다음에 예를 보시면 1등급 환자라는 거 있죠. 자, 1등급 환자라는 거는 먼저 관리를 받을 환자를 1등급이라고 표현할게요. 그럼 이런 사람은 색깔이 중요하고 우선순위가 높은 사람이니까 적색깔로, 어떤 만약 아수라장으로 막 환자들이 막 널브러져 있어 이랬을 때 먼저 구해야 될 사람은 색깔을 적색으로 표시를 할 건데, 그 1등급 환자의 중요한 사람이 대상이 케이스가 어떤 사람인지 알아두셔야 되겠죠. 먼저 호흡이 멈춘 사람, 아까 기도 유지가 중요하다 그랬으니까 기지쇼상이니까 호흡이 멈춘 사람, 그리고 또 출혈, 또 심장이 멈춘 사람. 그래서 출혈하고 심장이 멈춘 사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호흡정지, 심정지. 그래서 호흡이 멈췄다 하면 폐, 심장이 멈췄다, 심장이죠. 그래서 죽었다는 거는 심장, 폐가 이만큼 중요한 거야. 그래서 우리가 배우는 것 중에서 심폐소생술, 이게 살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호흡과 심장이 멈춘 사람 1순위, 대출혈, 출혈이 있는 사람 1순위, 그 다음에 흉부 손상이 있는 사람도 1순위. 그래서 시험 문제에서 다리가 절단된 사람, 뭐에서 뭐 복강이 노출된, 복부 내장이 장기가 노출된 사람, 이런 말이 있으면요, 흉부 손상이 제일 1순위다. 왜냐하면 흉부 쪽에는 뭐가 있는데 심장과 폐가 있기 때문에 가장 먼저 구해야 될 1순위다 라는 거죠. 이번에도 오늘 아침에 기사 보니까, 인터넷 기사 보니까요, 그 편의점에, 그죠? 인천이더만, 또 인천이야. 그 인천에서 그 편의점에 전자팔찌 추적 장치하고 있는 그 사람 관찰, 보호관찰을 지금 받고 있는 그 대상인데, 사람인데, 편의점에 가서 자세한 이유는 안 나왔어요. 그냥 그 편의점 직원 죽였더만.
편의점 직원을 칼로 찔러서 죽이고 그 다음에 나와서 뭐 팔찌 뚝 끊고 도주했더라고요. 지금 그래서 현상수배 붙었더라고요. 그럼 그 편의점 직원은 다른 손님이 들어왔을 때 발견했을 때 피가 흥건하게 다 젖어 있었대. 그럼 제 생각에는 1시간 정도 뒤에 발견이 된 걸로 보니까 출혈의 양이 많은 거 아니었을까요? 그죠? 그래서 이런 대출혈, 흉부 손상, 호흡, 심장 이런 거가 1순위가 되겠습니다. 알아두실 거. 그 다음에 이번에는요, 자, 이제 기지쇼상이라고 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구체적으로 한번 언급을 한번 해볼게요. 먼저 기도 유지 너무 중요하죠. 그래서 기도를 여는 방법은 의식이 없으면 여러분 무조건 제일 먼저 할 일이 뭐다? 기도를 열어야 돼. 그래서 무의식 환자에게서 제일 중요한 간호 기도 유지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럼 이때 기도를 여는 방법에서 가장 보편적으로 머리를 어떻게 한다? 기울인다. 그래서 머리를 뒤로 젖힌다는 거예요. 그리고 턱은 어떻게 한다? 들어 올린다. 머리를 뒤로 기울이고 턱을 들어 올리는 거. 그게 가장 보편적인 거죠. 그런데 만약에 이 사람이 일반적인 의식이 없는 사람이 아니라 어디를 다친 사람이면요, 두개골을 다쳤다든지 또는 경추를 다쳤다든지 이런 경우. 그래서 시험 문제에서 어떤 사람이 사고로 두개골 골절이 의심되는데 의식이 없다. 그럼 이때 기도를 여는 방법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이 다이빙을 하다가 경추를 다친 것 같다. 경추, 목뼈 다친 것 같다. 이 사람에게서 기도를 여는 방법 이렇게 말하면 머리를 뒤로 확 젖히면 꺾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두개골을 다쳤거나 경추를 다쳤던 게 의심이 된다면 그때는 목을 뒤로 젖히면 안 돼. 목은 지지하고 턱만 들어 올린다는 거 조심하셔야 되겠죠. 두 가지 상황이 다른 상황입니다. 그리고 무의식 환자 기도를 열려면 아까 계속 말했다시피 옆으로 눕히거나, 그죠? 또는 고개를 옆으로 하거나 일반적으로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지혈을 시킨다고 하면 출혈이 심해요. 그럼 출혈이 보통 심하면 우리는 보통 어떻게 합니까? 출혈 시 심한 출혈을 보이는 환자를 발견하였다. 제일 먼저 할 일은 직접 압박. 직접 압박이죠. 그 다음에 동시에 하면 좋겠어. 직접 압박하면서. 그리고 동맥혈관이 지나가는 곳을 차단시키는 거겠지. 지압. 지압 눌러주는 거, 동맥혈관을 눌러주는 거, 그죠? 그리고 마지막 수단으로 쓰는 게 뭐다? 지혈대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혈대는 마지막으로 쓸게요. 그래서 제일 먼저는 출혈이 심할 때는 직접 압박, 그리고 and 지압, 마지막에 지혈대를 쓰겠습니다. 그럼 지혈대라는 거는 묶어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묶어줄 때는 상처를 중심으로 해서, 자, 여기에서 심장 가까운 곳으로 묶어줄게요. 심장 가까운 곳으로 묶어주겠어요. 왜냐하면 심장 쪽에 피들이 빠져나가지 못하게, 바깥으로 나가지 못하게 심장 가까운 곳으로 묶겠습니다. 그럼 이때 혈관이 피가 빠져나가지 못하게 해야 되는데 혈관은 동맥혈관, 정맥혈관 있잖아요. 어디를 차단할까요? 차단할 때는 동맥, 정맥 다 차단하겠습니다. 왜냐하면 피가 나가는 게 지금 위험한 거거든. 지금 출혈이 심하니까. 그래서 동정맥을 다 차단하겠습니다. 얘와 차이점은 우리 뱀에게 물렸을 때 있죠. 사교상 뱀에게 물렸을 때 뱀의 독이 퍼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도 묶어주거든요. 근데 그때 묶을 때는 정맥혈관만 차단합니다. 뱀에게 물렸을 때는 정맥혈관만 차단하고 출혈이 심해서 차단할 때는 동정맥을 다 차단하겠습니다. 근데 얘를 왜 마지막에 쓰냐면요. 최후에 쓰냐면 이걸 세게 동정맥을 다 묶어버리다 보니까 여차 잘못하면 혈액순환, 피가 안 통해서 조직이 괴사되겠죠. 그런 문제가 생길 수 있어서 최후의 수단으로 쓰는 거예요. 그래서 지혈 때는요, 그냥 주화장창 계속 몇 시간이고 묶어두면 안 되고 중간중간에 풀어줘야 돼. 풀어줘야 돼. 그래서 4번에 보시면 알아두세요. 2, 30분마다 풀어줄게요. 그리고 공자 빼, 영자 빼. 그래서 2분에서 3분 후에 다시 묶을게요. 자, 2, 30분 정도 묶어놨다가요, 풀어주세요. 그리고 얼마 동안 쉬어주냐면 2, 3분 정도 쉬어줬다가 다시 묶어. 얼마 동안? 2, 30분. 그리고 풀어. 2, 3분 동안. 그리고 또 2, 30분 묶어. 이런 식으로 해줘야 혈액순환의 문제가 안 생긴다 하는 겁니다. 지혈 때 사용 알아두실 것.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응급 환자인 경우는 무의식이고 이렇게 한 경우에 간혹 마실 것을 주면 안 된다. 그 말은 금식을 하라는 거죠. NPO를 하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이때 NPO를 하는 경우는 마실 거면 주면 안 되는 경우는 언제입니까? 하면은 무의식 환자, 그리고 병원에 곧 도착할 환자, 병원에 곧 도착하니까 상황이 어떤 상황일지 모르니까 굳이 줄 필요가 없겠죠? 주면 안 되겠죠? 그리고 수술 들어갈 환자 금식일 수 있으니까 이런 사람은 안 돼. 기본적인 거지만 알아두실 것. 그 다음에 창상이라는 거는 모든 상처를 말하죠. 그럼 이때 상처가 너무 심해서 피를 너무 많이 잃어버렸어. 그럼 잘못하면 BP가 떨어지고 맥박 호흡이 막 빨라지고 약해지고 하면서 쇼크가 일어날 수 있겠죠. 그리고 또 그 상처가 오염이 심해. 그러면 또 감염이 일어날 수 있겠죠. 그래서 창상의 대표적인 두 가지 문제를 묻는다면 쇼크나 감염의 문제가 있을 수 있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화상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화상은 여러분, 화상은 자, 안면부에 화상을 입었어요. 여러분, 얼굴 쪽에 화상을 입는 게 가장 위험합니다. 그럼 안면부에 화상을 입었다는 말은 왜 그러냐면 우리가 안면 쪽에는 콧구멍 이런 쪽에 전부 다 코가 있고 호흡기로 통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연기 같은 거 들여 마시면 안에 호흡기 쪽이 익어버릴 수가 있어. 그래서 안면부 화상을 입으면 안에 익어버리면 여러분 기도가 열리지가 않겠지. 붙어버리니까. 그래서 안면부 화상일 때 제일 문제가 뭐냐 이래 말하면 기도가 막힐까봐 걱정이에요. 기도 유지가 가장 중요하다. 알아두셔야 됩니다. 안면부 화상일 때 기도 유지가 중요하다. 그리고 화상을 입었을 때는 물집을 터뜨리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거. 그 다음에 화상 자리에는 열이 빠져나가야 돼. 빨리 그 안에 열을 빼내야 되기 때문에 차가운 물로 식혀주고 열을 식혀주고 이게 먼저야. 그리고 그 자리에 기름 성분이 연고를 발라주면 어떻게 될까? 열이 더 못 빠져나가겠죠. 그래서 연고를 바르면 안 된다는 거. 그리고 화상 부위를 멸균된 천으로 덮어준다는 거. 그리고 화상은요, 우리가 깊이라는 거는 어떤 거냐면요, 1도 화상, 2도 화상, 3도 화상 그런 거를 깊이에 따라 나눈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예를 들어서 내가 손가락에 입었는데 3도 화상을 입었어. 3도 화상. 그럼 3도 화상은 큰 거잖아요. 근데 손가락 부분에만 입은 거랑 몸뚱아리에 2도 화상 전체를 입은 거랑은 어느 게 더 위험하다? 몸뚱아리 전체가 더 위험해. 그래서 깊이보다 범위가 사실은 더 중요해요. 1도, 2도, 3도 그런 말보다. 그래서 이때 범위라는 말은 몸뚱아리에 어느 정도 비중을 입었냐 하는 게 범위를 말합니다. 그럼 이때 화상의 범위를 보면은, 자, 여기 그림 한번 보이시겠습니까? 여기 보면, 자, 성인인 경우고 아이인 경우야. 그러면 성인인 경우와 영아 애들한테 비교했을 때, 자, 여기 보면 머리와 목 있죠? 성인 볼게요. 성인 얼굴하고 목 쪽에 화상을 입었다면 여기 몇 프로라 그랬어? 9%라 그랬어. 외워야 돼. 9%. 그 다음에 또 9%가 어디 있냐면요, 팔 있죠? 팔. 팔 이쪽 팔 하나 9%, 또 이쪽 팔 하나 9%. 그래서 머리하고 팔 이런 데는 9%야. 그래서 9를 먼저 하자 여러분. 9, 얼굴 쪽 9, 8, 9, 한쪽 팔, 9, 9, 9, 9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나요? 그리고 몸통은 있잖아요. 앞쪽, 뒤쪽 따로 할게요. 그래서 몸통은 비중이 커요. 그래서 몸 앞쪽 부분은 얼마로 한다? 몸통의 앞쪽은 18%. 등 쪽, 뒤쪽에 등 쪽 몇 프로? 18%. 그러니까 몸통은 앞뒤를 다 하면 36%야. 그래서 앞쪽 18, 뒤쪽 18%예요.
그리고 몸통과 함께 또 중요한 범위가 다리예요. 다리도요, 한쪽 당 왼쪽 오른쪽 했을 때 하나당 18%예요. 18%. 그러니까 우리 18% 해볼까? 몸통 앞쪽이죠? 18, 뒤쪽 18, 그 다음에 다리 한 짝당 18, 18. 됐나요? 그래서 외우실 때 여러분 성인은 좀 알아두세요. 어떻게? 9부터 하자. 얼굴부터 9, 8, 9, 9. 그 다음에 몸통 할까요? 앞뒤 18, 뒤 18, 다리 18, 18. 되셨습니까? 했죠? 하고 생식기 부분 있죠? 생식기 부분이 1%예요. 그렇게 해서 토탈 몇 프로가 된다? 100%가 되는 겁니다. 그럼 이거를 왜 했냐면 여러분, 만약에 문제에서 40세 남자가 머리와 목에 화상을 입었다. 그럼 머리와 목이 몇 프로지? 9%지. 금방 했잖아. 이 공식 모르면 이거 도입 못하죠. 그 다음에 팔 한쪽에 입었다. 9%지. 가슴과 배에 입었다. 몇 프로야? 앞통이냐, 앞쪽에. 몇 프로? 18%. 그래서 9, 9, 18% 입었으니까 몇 프로야? 36% 화상인 거예요. 됐나요? 자, 그런데 만약에 이 경우가 영아인 경우는 달라. 그래서 영아는 여러분 혹시 못한다면 성인이라도 한번 눈도장 찍어주시고, 영아는요, 참고로 어디가 되게 18%냐면 팔은 똑같아. 팔은 어른처럼 9, 9 똑같아. 생식기도 1 똑같아. 그럼 차이점은요, 어디냐면요, 머리 쪽 있죠. 머리하고 다리가 차이가 나. 그럼 머리 쪽이 18%예요. 어른은 머리가 큰데 애들은 머리가 18%예요. 그러면 다리 있죠. 다리가 어른은 18이었는데 어린애들은 한쪽당 13.5예요. 또 한쪽도 13.5예요. 그거밖에 차이 안 나. 머리와 목에 18%인 거, 다리 한쪽당 13.5인 거, 그거밖에 차이 안 나. 그럼 이 경우가 만약에 영아라면 머리와 목 몇 프로라 그랬어? 18%. 그 다음에 팔은 똑같다 그랬잖아. 9. 가슴과 배, 몸통 똑같아. 18%. 그랬을 때 애기들은 합치면 45% 화상이 되겠습니다. 됐나요? 요거 그래도 눈도장 한번 찍어주세요. 봐주실 것. 자, 이번에는 화상의 깊이에 따라 한번 또 해볼까요? 금방은 화상의 범위를 해봤어요. 범위를. 이번에는 깊이에 따라 해봤을 때 1도 화상, 2도 화상, 3도 화상으로 할 수 있어. 그럼 1도 화상은 여러분 키워드가 뭐냐면 빨갛게 된 거. 빨갛다 이런 말이 나오면 1도야.
빨갛기만 하면 1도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갑자기 뜨거운 물에 살짝 댔어. 그럼 빨갛게 되지. 1도야. 그럼 이 1도일 경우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찬물이나 얼음물로 식히면 돼. 식혀야 돼. 그리고 만약에 부종이 일어나기 전에 부종이 일어날 것 같으면 빨리 지금 반지 같은 거 끼고 있다면요. 반지 빼. 부을 거니까. 안 빠질 거니까. 그리고 이 자리에 열을 식혀야 되기 때문에요. 연고를 바르는 거 하지 말라고요. 후시딘 연고를 지금 바르지 말라고요. 됐나? 열 식히는 게 먼저예요. 그 다음에 2도 화상은 여러분 키워드가 어떤 말이 들어간다? 물집 들어갈 거야. 수포까지 생겼다 그러면 몇 도 화상이다? 2도 화상입니다. 수포까지 생겼다 그러면 이때 수포는 물집인데 이거 생겼던 2도 화상은 어떻게 하냐면요. 멸균 드레싱으로 좀 덮어줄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거 수포는 어떡할까요? 터뜨리지 말 것. 물집은 절대로 절대로 터뜨리면 안 된다는 거. 그리고 얼굴 부분 화상이 굉장히 안 좋다 그랬죠. 아까 안면부 화상을 입었다. 제일 중요한 게 기도 유지라는 말했죠. 그래서 얼굴 부위 화상, 기도 확보가 중요하다. 그 다음에 3도 화상 같은 경우는 어떤 말까지 들어갈 거냐면 피부가 괴사됐다 이 말 들어갈 거야. 안에까지 그 깊은 데까지 다 입은 거예요. 그래서 심할 경우는 뭐 근육이나 이런 데까지 다 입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괴사라는 말이 들어가면 3도예요. 수포가 생겼다 하면 2도예요. 수포는 안 생기고 빨갛기만 하다 하면 1도예요. 그거 구별하실 거. 그러면 3도 화상은 괴사까지 일어났을 때는 감염 예방에 힘써야 되는데 이때 멸균된 천으로 덮어서 병원을 이송하자 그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아까 1도 화상일 때는 식혀주라 그랬죠. 식혀주는 건데 3도 화상까지 입었을 때는 이걸로 막 식혀주면요 오히려 조직이 더 손상을 입기가 쉬워. 그래서 3도 화상일 때는 식힌다 이런 말보다는 멸균된 천으로 덮어서 병원으로 이송한다. 그게 먼저입니다. 그리고 이 화상 환자가 사망을 한다면 뭐 때문에 대부분 죽냐면요. 쇼크가 일어나서 죽는다. 쇼크가 일어나서. 왜 그러냐면요. 화상 환자들은 아까 조금 전에 물집이 잡힌다 그랬잖아요. 물집이 갑자기 뽕물에 바로 올라오지. 그럼 이 물집은 어떻게 만들어진 거냐면요. 피 안에 성분 중에서 혈관 안에 혈액 안에 혈장 있지. 그 혈장의 대부분이 뭐였어? 물이었어. 그 혈장에 있는 물이 조직으로 빠져나가가지고 부은 거야. 부종이 생기는 거예요. 부종이라기보다는 물집이 잡히는 겁니다. 그러면 이때 물집이 물이 다 혈장에 있는 물이 빠져나갔으니까 결론적으로 혈액 안에는 혈장이 많이 부족해서 결과적으로 피가 부족한 거야.
혈장도 피니까. 그럼 피가 부족하면 쇼크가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이 화상 환자에게서 빨리 공급해야 되는 혈액의 성분이 뭐냐 이래 말하면 혈장이 되겠습니다. 혈장을 넣어줘야 이 사람 쇼크를 막을 수가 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하나 알아두십니다. 그럼 이때 혈장을 수혈한다면 이때 혈장의 제제 이름을 뭐라고 합니까? 우리 나중에 법규에서 하겠지만 어떤 거라고 해요? 신선하게 얼린 혈장이라고 해서 신선 동결 혈장, 그거를 수혈하는 거죠. 그 다음에 7번에 보시면 병원에서 불이 났어요. 불이 났을 때 우선순위가 되겠죠. 알아두셔야 되겠죠. 병원 화재 시 우선순위는 병원 화재 시 우선순위는 처음에 화재실의 환자를 먼저 구한다는 거. 불타고 계세요? 그럴 순 없잖아요. 그곳을 먼저 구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내원객, 움직일 수 있는 사람 먼저 구해야 돼. 빨리 피하라 해야 되죠. 병원 안에 왔다 갔다 하는 사람 내원객 대피시켜. 그 다음에 거동이 가능한 환자, 그 다음에 경증 환자, 그 다음에 중증 환자, 마지막이 누구다? 직원이다 하는 거. 요거 순서 꼭 기억을 하십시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자, 응급처치 중에서 간단간단하게 몇 가지를 더 보면요. 자, 환자가 금속이 귀에 들어갔어요. 여러분이 뭐 귀에 여기 뭐 귀 뚫었어, 피어싱 같은 거 했죠? 그런 거 하다가 뭐 빼다가 귀에 들어갔어. 금속물이 귀에 들어갔어. 그럼 귀에 들어갔을 때는 어떻게 한다? 기름을 좀 넣는 거죠. 미끄러지게 하려고. 기름을 넣고, 그 다음에 여러분 지금 졸다가 기름 넣고는 그 귀를 위로 해버리면 어떻게 돼? 안 돼. 그 귀를 밑으로 해야 흘러나가겠죠. 그래서 기름을 넣고 그쪽 귀를 밑으로 향하게 해야 빠져나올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곤충이나 벌레가 귀에 들어갔어요. 그럼 곤충이나 벌레가 귀에 들어갔을 때는 불을 밝게 비추어서 유도하는 거죠. 그래서 빨리 기어 나오게 하고, 아니면 기름을 넣어주거나 아니면 담배 연기 같은 거를 좀 뿜어서 안에 넣어주면은 효과가 있다. 기어 나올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콩이 들어갔어요. 콩이. 자, 들어갔어요. 귀에 들어갔단 말이에요. 콩이. 그럴 때는 콩을 좀 작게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알코올 같은 거를 사용하는 거야. 그래서 알코올 같은 거를 쓰면 콩이 쪼그라들어. 그래서 빠져나오기가 쉬운 거예요. 그리고 머리를 흔들어 주는 거죠. 그런 경우 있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요. 자, 화상을 입었는데 근데 그게 강산, 뭐 염산 같은 거 있죠. 그래서 산이나 알칼리에 의해서 화상을 입었어. 그럼 그럴 때는요, 빨리 그 물질을 씻어내야 돼. 그래서 세척이 가장 먼저야. 빨리 씻어야 됩니다. 그럼 이때 세척할 때는 얼마 정도 동안 하냐면요, 오래 해야 돼.
빨리 조금이라도 더 희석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20분 이상 하는데, 조심하실 거는 우리가 세척을 할 때 막 물을 콸콸콸콸 틀어서 막 튀듯이 막 세게 수압을 세게 해야 효과가 좋을 것 같지만, 수압을 세게 하면요, 조직 속으로 그 물질이 더 이게 침투되기가 좋아요. 그래서 수압은 낮게 해야 돼. 그래서 물은 좀 너무 세게 하지 말고 낮게 해서 오랜 시간 세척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또 그 화상을 입은 부위, 물질이 튄 부분이지, 약품이 튄 부분, 그 부분이 아래로 가야 건강한 쪽으로 피부 쪽으로 닿지 않겠죠. 그래서 환측 부위가 아래로 가게 한다, 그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동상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동상을 입었어요. 동상을 입었을 땐 어떻게 합니까? 그랬을 때 동상도 여러분, 동상에도 1도 동상, 2도 동상, 3도 동상이 있거든. 근데 1도 동상, 2도 동상, 3도 동상도 화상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1도 동상은요, 처음엔 어떻다? 빨갛게만 돼요. 우리 추운데 나갔다 오면 어떨 때 빨갛게 되죠. 손 같은 데가. 그죠? 빨갛게 돼서 했다면 1도 정도밖에 안 돼. 그럼 2도는 2도 화상 어떤 거였어요? 물집 잡히는 거지. 2도 동상도 마찬가지로 수포 잡힌다면 2도 동상이에요. 3도 동상은 키워드가 뭐였어요? 3도 화상이 괴사되는 거죠. 3도는 괴사되는 거 똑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동상을 입었는데 그 동상을 입은 부분이 만약에 다리라면 여러분, 그 사람을 안 걷게 하는 게 좋아. 걷지 못하게 하고 들것을 이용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때 궤양까지 생겼을 때는 감염 문제도 생길 수가 있고 하니까 파상풍 예방접종을 받게 합니다. 궤양까지 생겼을 때는. 그리고 동상을 입었을 때는 옷을 느슨하게 해주고 혈액순환이 될 수 있게 느슨하게 해주고, 4번 조심하세요. 동상을 입은 부분은 어떻게 한다? 올려준다. 동상 부위는 상승시키겠습니다. 그리고 이때 따뜻한 물을 쓰는 건 맞지만 5번에 건조한 열 이런 게 히트램프 같은 거 있죠. 열램프 같은 거, 그죠? 그런 거 전열기구 같은 거는 쓰지 말라는 겁니다. 그리고 귀나 코, 안면 이런 쪽에다가 따뜻한 손을 얹어둬라, 그 말이고요. 그리고 동상 부분은 체온으로 따뜻하게 하는 게 좋겠다. 한번 쭉 읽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른 소독 거즈를 가지고 손가락 발가락 사이가 습하잖아요. 그래서 습기를 제거하기 위해서 물기를 좀 빼내려고요. 그 안에 거즈 같은 거를 끼워줘라, 그 말입니다. 유의사항에서 아까 화상하고 똑같이 수포는 제거하지 말라는 거, 그리고 연고는 바르지 말라는 거, 그리고 마사지 이때 하지 말 거 조심하세요. 동상 입은 부위 마사지 하지 않습니다.
됐나? 동상을 막기 위해서는 마사지하면 좋아. 동상이 안 생기게 해서 안 생기게 하려고 마사지해서 막 부벼주고 이런 거는 좋은데 이미 생긴 자리는 마사지 하지 말 것. 요거 조심하세요. 동상이 이미 생겼을 때는 안 한다는 거. 동상 예방을 위해서는 마사지하고 움직이고 이런 거 좋아. 근데 생겼을 때는 걷지 못하게 하고 그쪽 못 쓰게 하고 마사지도 하지 말고 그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사교상. 뱀에게 물렸을 때 한번 볼게요. 자, 사교상이란 건 교상이라는 건 물린 거야. 근데 이때 누구한테 물렸다? 뱀에게 물렸다. 그래서 사교상.